성도 여러분, 그 자리에 다 함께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몸이 아프신 분은 아픈 데 손을 얹으십시오. 문제를 가지신 분은 가슴에 손을 얹으시기 바랍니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너 충만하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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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십자가의 지난서 우리의 제물 되신 예수님, 우리는 치료의 제물로 예수님을 바치고 우리는 슬픔의 제물로 예수님을 바쳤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리스도의 깨어진 몸과 피 흘린 이 제물을 주님께서 받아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 시간에 간구하오니 우리 아버지여, 우리의 모든 병을 고쳐 주옵소서. 예수님이 우리 위해서 이미 제물이 되셨으므로 주님이시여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의 병, 마음의 병, 육신의 병, 우리 모든 슬픔을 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버지의 손길을 베풀어 주셔서 육신의 모든 질병을 도말시켜버려 주시옵시고 질병의 뿌리를 뽑아버려 주시옵시고 마귀의 일을 멸하여 주시옵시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구원과 건강과 생명과 기쁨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너희 모든 질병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한다. 각 사람의 몸에서 떠나 갈지어다. 악한 귀신은 물러가라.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라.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여, 우리 마음속에 모든 슬픔을 제하시고 마음의 우울증을 제하여 주시옵시고 그리스도의 기쁨으로 차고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진실로 모든 성도들이 성령이 충만하고 기쁨으로 넘쳐나게 도와주시옵시며 소망차게 하여 주시옵시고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 가운데 기적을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제물을 하나님이 기쁘게 받아주셨기 때문이로서이다. 하나님이 부으시는 축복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치료와 건강과 축복을 받아들이오니 우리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